저번에도 이걸로만 바꾸지 않았나?
나 맞지? 나 저번에 마우스도 맛이 갔나? 뭐 그래가지고 바로 바꿔주시길래 바꿔줘서 키보드 거.
저는 몰랐어요. 그래서 빈자리 거 이렇게 바꾸고.
강사님한테 말하면 바로 그냥 콜 해주세요.
뭐라고 짱구야?
에? 아니 아니. 공부해야죠. 내 4만 원.
진짜 별명 잘 지어줬어, 짱구.
네.
자, 또 보자고. 어디까지 봤냐면 여기까지 봤나? 38번까지? 자, 39번 또 보자고. 자, ETC의 파일 시스템 테이블이지. fstab 파일에서 mount 될 때의 옵션을 지정하는 필드가 몇 번째? <laughs> 옵션. 야, 이거 대놓고 막 이런 식으로 물어봐. 파일 시스템 테이블 mount 될 옵션. 옵션 이거 디폴트 하는 거야. 6개 필드로 이루어져 있지? 자, 볼까? 하나하나 한번. 6개 필드로 이렇게. 이렇게 돼 있지? 장치명, device. Device, 그 다음 뭐 있어? Mount point, 그지? Mount point. 오케이. 디렉토리나 이런 거겠지. 그 다음 뭐지? 파일 시스템. 파일 시스템. 종류. 여기에 들어있단 말이야. 디폴트. 요게 디폴트. 요게 옵션이야, 옵션. 요게 이제 mtab에서는 옵션이 다 풀려서 보여지지. 근데 파일 시스템 테이블에서는 그대로. 그렇죠. 덤프 여부, 체크 여부. 근데 몇 번째라 몇 번째 필드? 옵션 몇 번째 필드야? 하나, 둘, 셋, 네 번째 필드네. 네 번째 필드. 그러면 4번이 정답이네. 이렇게 여러분들이 알고 있으면 된다. 자, 이렇게 기억을 하고 있어야 돼. 그래서 하나하나 버릴 게 없어. 그래서 39번의 정답은 4번. 그러니까 40번. 다음 괄호 안에 들어갈 내용으로 알맞은 것은, 자, 파일 시스템의 종류에 따라 파일 점검 명령을 다르게 사용해야 한다. ext4인 경우에는 어떤 명령을 사용하고 XFS인 경우에는 어떤 명령을 사용하나. ext4일 때까지는 파일 시스템 체크야. 일단 1번과 3번이 답이야. 그 다음 XFS는 항상 xf underbar repair 이런 식으로 써. 우리가 quota도 xf underbar quota 이런 식으로 쓰듯이. 그래서 3번이 정답이 되겠네. 3번이.
파일 시스템 체크하는 거야, 이게. local에서 그냥 명령으로 하는 거야. 파일 시스템 테이블에 들어있는 덤프 여부나 파일 시스템 체크 그 여섯 번째 필드에 있는 것들은 부팅을 할 때 체크하는 거고, 얘네들은 부팅이 된 후에 명령어로 파일 시스템을 체크하는 것들이야. 오케이. 좀 전에 했던 그 파일 시스템 테이블의 여섯 번째 필드 차이점 알아두고, 40번의 정답은 3번. 41번 파일 시스템이 ext4인 DV, SDB, 그러니까 지금 SCSI나 SATA 타입의 두 번째 하드디스크의 첫 번째 파티션이네. 자, 데이터 디렉토리에 mount하는 명령으로 알맞은 것은 ext4네. mount하고 마이너스 여기 타입이야. 파일 시스템 타입 4. 그리고 뭐가 나와? 장치명이 먼저 나와야 되겠지? 그리고 mount point. 그러면 4번이 정답이 되겠네. 그렇지. 명령어 파일 시스템 타입 T 옵션을 주고, 그리고 장치명, 그리고 mount point. 이렇게 T, 만약에 지금 로켓 리눅스에서 이 옵션을 우리는 옵션을 주지 않고 mount하고 막 이렇게 썼잖아. 자동으로 XFS 파일 시스템으로 mount가 돼. 다만 옵션을 주면 ext4 파일 시스템으로 되고, 물론 당연히 하드디스크를 ext4 파일 시스템으로 생성을 했어야 되고, 우리 XFS 파일 시스템으로 생성하잖아. 여러분들 파일 시스템 생성할 때. 자, 41번의 정답은 4번. 이것도 좀 순서롭게 알아둬. 옵션, 장치명, mount point. 이제 실습했던 것들 잘 기억하면 이런 것들은 틀리지 않을 거야. 41번의 정답은 4번. 자, 그 다음 42번. 자, IHD user 사용자의 디스크 용량, 사용량을 확인하는, 디스크 사용량을 확인하는 과정이다. 괄호 안에 들어갈 명령으로 알맞은 것은 이렇게 놨는데, 이 아이를 보아하니 용량이 나오고 그 다음에 뭐가 나와? 디렉터리가 나오네. 그렇지. 그렇다면 디렉터리니까 DU가 정답이네. 뭐 얘만 봐도 그냥 딱 나오네. 이것도 좀 두 개, 두 개, 두 개에서 여러분들 좀 헷갈리게 해야 되는데 수험생을 너무나 보이게 해주지. 디렉터리잖아요. human 옵션이고 사이즈 나오게 하는 거고. 요거는 이제 현재 자신의 디렉터리, 홈 디렉터리 뜻하는 거. DF는 뭐지? 파일 시스템 단위로 용량을 확인하는 거라고 그랬어. mount는 기존 파일 시스템의 주변 파일 시스템을 연결하는 mount 하는 거고, fdisk하고 마이너스 1 하게 되면 디스크 목록이 보여지게 되지? 디스크 목록이 보여지게 된다. 그럼 오랜만에 한번 들어가 볼까? 디스크 목록이 보여져. fdisk 마이너스 L 목록, 여러분들 디스크 목록 다 보여지지. 이게 뭐 디스크 좀 전에 보면 DU하고 뭐 있었어? S, SH 이렇게 하고 tilde 있지? tilde 뭐 root 할까? Tilde slash root지. 아이고, 뭐 문제가 어떻게 돼 있었니?
Tilde지. 예, tilde. 이제 이렇게 됐지. 이렇게 하면 root의 디렉토리의 용량이 나오게 되지. 이렇게. Tilde는 나 자신이라고 그랬지. Human 옵션이기 때문에 여기 이제 메가바이트로, 메가비트로 나오게 되고 이렇게 된다. 자, 그 다음 보자. 자, 그 다음 43번. Fdisk 실행 상태에서 변경하는 파티션 정보를 저장하지 않고 종료하는 명령어. 저장하지 않고 나오는 건 뭐지? 그냥 quit지. 2번이 정답이네. W는 저장하고 나오는 거지. Thinking 되고. 요건 뭐 실행이 돼 있는 상태라면 파일 시스템 타입을 변경할 때 쓰는 거고, X는 뭐지? 전문가 모드로, expert 모드로 사용하는 거 같이 다 함께 알아두고 실행하고 난 거. 이전 회차분에서도 나왔던 거네. 43번의 정답은 저장하지 않고니까 quit 그냥 2번이 정답이네. 44번. 다음은 IHD user 사용자에게 대한, 뭐 <laughs> 사용자에 대한이겠지. 그냥 디스크 쿼터를 설정하는 과정이다. 괄호 안에 들어갈 명령어로 알맞은 거. 디스크 쿼터는데 얘를 누가 봐도 어떤 명령어야? XFS file system 하는 건 export 모드로 들어가는 거. 그렇잖아. 여기 지금 전문가 모드잖아. 그 다음에 configuration 설정해 주는 거고, 어디 이렇게 쿼터 설정하는 거야? 홈 디렉토리에. 그렇지. Limit 주는데, 자, soft quota. 자, block soft quota. 용량으로 제한하는 쿼터, soft quota 100메가. 그 다음, 용량으로 제한하는 hard quota 100메가. 뭐 동일하기 때문에 뭐 같네. 이렇게. 용량으로 제한하는 쿼터 설정이네. 그랬을 때 뭐 XFS underbar quota. ext4 파일 시스템까지는 ED 쿼터로 설정한다고 그랬어. 이것도 좀 알아두고. 물론 정답은 4번이야. 4번. 알아두라고. Set quota는 그냥 shell에서 직접 설정할 때, 쿼터는 그냥 우리가 쿼터 정보를 본다든가 이렇게 확인할 때 또 사용하고 다용도로 사용해. 자, 44번의 정답은 4번. 다음 45번. 다음 괄호 안에 들어갈 명령으로 알맞은 것은? 자, 보니까 명령어인데 여기 보니까 뭐야? 허가권 설정하는 거네. 그렇다면 허가권 설정하는 명령어는 하나밖에 없잖아. 하나밖에. 이건 소유자명이나 그룹명 변경할 때 한 번에, 또 이건 그룹명 변경할 때. umask 값은 초기 디렉토리나 파일 생성할 때 초기 값 제한 설정해 주는 거 기준이 될 수 있는 그런 거. Universal mask가 되겠고, 리눅스는 기본이 빵빵 둘둘이라는 거 알아두면 되고. 45번의 정답은 1번. 그 다음 46번. 특수 권한이 설정된 파일이나 디렉토리로 알맞은 것은 이렇게 써. 특수 권한 설정되어 있는 것들이 지금 여기에 설정이 돼 있어. 그런데 특수 권한이 계속 나오는데 여기 뭐냐? set UID가 여기가 설정이 돼 있어. 패스워드 변경하려고 여기 설정이 돼 있어. 패스워드 변경하려고 user 밑에 bin 밑에 패스워드가.
USR 밑에 bin 밑에 여기 가서 패스워드는 ETC에는 그 사용자 등록 정보가 들어가 있지만 여러분들 패스워드를 변경할 때는 뭐지? 이 명령어 패스워드 변경할 때 passwd라고 변경하잖아. 계정명하고 이런 명령에 뭐가 들어있냐면 여기 특수 비트 setuid가 설정이 돼 있어. setuid가 이렇게 setuid가 뭐 이런 거 이렇게 설정이 됐다고. 그렇기 때문에 일반 사용자들이 패스워드를 변경할 수가 있는 거야. 변경할 수가. 왜 그러냐면 여기서 보면 자, setuid가 지금 root지? 이 파일의 소유자가 누구야? root란 말이야. 그럼 이 파일을 실행하려 되면 일시적으로 누구의 권한을 얻어? setuid가 설정돼 있으면 root의 권한을 얻어. 그렇기 때문에 패스워드 변경이 가능하게 된다고. 왜 그러냐면 etc에 있는 이 shadow 파일을 보게 되면 허가권이 아무것도 없어. 일반 사용자가 어떤 패스워드를 내가 1234로 했다가 12345로 바꿔버려. 바꿔서 바꾼다는 의미는 뭐지? 내 그 비밀번호를 이 파일에다 써야 된다는 거야. 어디에다가? 여기에다가. 여기다 써야 될 거 아니야. 변경된 패스워드가. 원래는 1234였는데 얘네들 어떻게? 123456으로 바꿔야 된단 말이야. 그런데 보니 권한이 없어. 쓰기 권한이 제3자에게. 지금 PSE라고 로그인해서 바꾸려고 했는데 그럼 여기서 쓸 수가 없다고. 패스워드 변경이 안 돼. 그런데 여기도 보듯이 여기에 자, USR 밑에 bin 밑에 뭐냐면 setuid가 설정이 돼 있거든. 이 명령어가 지금 실행할 때 누구 권한으로 실행이 돼? root 권한으로 실행이 된단 말이야. 그렇기 때문에 이 shadow 파일에 변경된 일반 사용자가 변경한 패스워드를 여기다 쓸 수가 있게 되는 거야. 그리고 특수 비트라는 건 요럴 때 사용하게 돼. 군데군데. 이거 말고도 이제 다양하게 쓰게 되는 거지. 자, 그래서 user 밑에 이 패스워드 명령어에 setuid가 설정이 되게 되는 거야. 자. 나머지는 뭐 etc 밑에 패스워드는 뭐지? 사용자 정보가 들어있는 거고, 여기는 뭐지? 패스워드 정보들이 들어있고, 뭐 etc는 글로벌에서 우리가 기타 시스템의 환경 설정 파일들이 저장되는 디렉터리고 이렇게 되는 거야. 오케이. 46번의 정답은 4번. 그래서 패스워드를 변경할 수 있어. 일반 사용자들도. 이 명령어가 root 권한인데도 setuid가 설정되어 있기 때문에. 자, 그래 47번. 다음 괄호 안에 들어갈 내용으로 알맞은 것은 ls 했더니 <clears throat> 아무것도 없어. 터치해서 lin.txt를 만들었네. 그렇다면 이 아이는 뭐지? 어떤 파일이 lin.txt가 생성을 했을 거고, 얘를 확인해 봤더니 664가 뭐야? 664가 나왔네. 664. 그럼 파일을 생성했기 때문에 umask 값을 확인하면 파일을 생성하면 파일은 출발 허가권이 어떻게 된다고 그랬지? 666 된다고 그랬잖아. 666. 그럼 이 아이가 뭐가 나와야 돼 지금? 뭐가 지금 664가 나왔어. 664. 664가 나왔어. 그럼 umask 값은 얼마?
Umask 값은 0, 뭐? 0, 2가 되겠네. 그럼 몇 번이야? 1번이 되겠네, 정답이. 이렇게 계산하면 돼. 그리고 출발하는 파일은 666, 디렉토리는 777로 출발한다는 것만 기억하면 돼. 처음에 umask 값으로 파일에 대한 실행 권한은 제어하지 않아. 그렇게 보면 된다. 자, 47번 정답 1번이네. 그래서 자, 48번. 다음 설명의 상황에 설정해야 하는 작업으로 가장 알맞은 것은 이렇게 써. 자, 회사의 공유 디렉토리로 이용 중인 프로젝트에서 공유 디렉토리 내 누구나 생성은 가능하나 삭제할 때는 본인의 소유 파일만 가능하도록 설정하려고 한다. 뭐? Sticky bit지? 그렇잖아. 삭제만큼은 누구만? 해당 파일의 소유자만 가능하게 하는 게 뭐야? 특수 비트 중에 sticky bit라고 했잖아. 모든 사용자에게 쓰기 권한이 주어졌는데도 불구하고 삭제만큼은 해당 파일의 소유자만, 물론 root는 가능하게 돼. Root는 가능하게 돼. 4번이 정답이 되겠네. 자, 이렇게 해서 48번까지 1과 시스템 운영 관리를 마치게 됐어. 여러분들 다 맞았지? 아, 그렇지 않다. 나만 틀렸다. 해설하다. <laughs> 여러분들은 다 맞고, 아, 너무나 좋아. 그래, 나는 막 틀려도 괜찮아. 여러분들만 다 합격해가지고 막 내일 시험 보는데 100점씩 다 맞아가지고 90점 이상. 90점 이상. 네, 태환이 너는 불가능하다는 표정으로 그렇게 막 나오고 그래. 그러면 안 되지. 자신감 가지고 그랬으면 됐다. 자, 여기까지 1과목 48문제였어. 자, 2과목. 자, 보자고. 이게 리눅스 활용이지. 자, 49번. 이더넷과 가장 관련 있는 전송기술로 알맞은 것은, 이더넷은 기본적으로 어떻게 되지? 일단 CSMA, Carrier Sense Multiple Access Collision Detection, 충돌 검출 방식을 사용한다고 그랬잖아. 여기서 이더넷이라 하면 이제 유선랜을 이용하는 거지. 무선랜에서는 어떤 방식 써? CSMA, CD, Collision Avoidance 방식 쓴다라고 그랬지? 요것도 같이 알아둬야 돼. 계속 밖에서 나온다. 요건 유선랜에서 802.3, 얘는 802.11. 무선랜에서 CSMA CA 방식을 사용한다는 거. ATM 같은 경우는 Asynchronous Transfer Mode라고 해서 비동기식 전송 모드고, 이게 패킷망에서 여러분들 태어나기 전일 수도 있을 수도 있는 사람이 있겠네. 한 20년, 30년 전에 대한민국은 국가망이나 행정망이 다 ATM 판이었어. 프레임 릴레이 판이었었고, 그지? 그렇게 돼 있었고, 그 다음에 이제 그거고, 그 다음 File Distribution Data Interface라고 그랬지? 이게 fiber 광섬유로 해서 이중링이고 속도는 100메가인 FDDI. 예. 우리나라 조금 이게 사용되긴 했어. 처음에 이동통신 기지국을 사용을 할 때 좀 사용했었는데 지금은 사용하지 않아요.
ATM도 그렇고. 자, token ring 같은 경우는 뭐 링 구조 알았지? 아까 링형님, 트리형님, 스타형님 이렇게 할 때 그 전 회차본에서 얘기했었을 거야. 가장 관련이 있는 기술은 CSMA CD야. 유선일 경우, 무선이라면 이 아이는 CSMA CA라고 여러분들 와이파이라고 해서 쓰는 것들 잘 알아두기 바래. 자, 49번이 정답 1번이었고, 자, 50번 다음 설명에 해당하는 프로토콜로 알맞은 것은 이더넷 카드에 할당된 MAC 주소와 IP 주소를 매핑시켜주는 역할을 한다. 이런 것들은 너무 반갑지. 이런 거 나오면 뭘까? ARP네. 뭐 Address Resolution Protocol, 그치? MAC 주소, IP 주소를 매핑시켜준다. 뭐 되지? 실질적으로 본다니 MAC을 가지고 이 IP를 알아낼 때는 어떻게 되지? 실질적으로 매핑시켜주는 것들은 RARP지. 실제에서는 RA, reverse ARP지. 이렇게. Reverse ARP지. 근데 여기는 찾으려다 보니까 뭐 이거 할당된 MAC 주소와 IP를 매핑시켜준다. 이렇게 나오게 되면 이게 뭐지? ARP 하나밖에 없기 때문에 얘가 답이 되는 거야. 실제 이거를 실제에서 본다면 얘는 뭐지? RARP가 사실은 정답이 돼. 여기 선택지에 만약에 ARP, RARP가 나왔다 그러면 RARP가 정답이 되는 거야. 이걸 IP 주소와 MAC 주소를 매핑시켜준다. 이런 순서대로 나온다면 이 흐름이라면 얘는 ARP가 맞는데 이런 것들도 여러분들이 챙겨서 알아두라. IP는 인터넷 프로토콜로 네트워크 계층 프로토콜, TCP 전송 계층 프로토콜, ICMP 네트워크 계층 프로토콜. 요때 한번 네트워크 계층 프로토콜 한번 정리 한번 해볼까? 여러분들 시험에 나올 만한 거 이런 거 알아야 돼. 일단은 IP, 국대제 ICMP, Internet Control Message Protocol 이런 것들. 또 뭐 있어? IGMP, Internet Group Message Protocol. 얘도 잘 나오지. Multicast를 할 때 사용하는 프로토콜이 그룹이니까 grouping, 특정 다수 grouping. 그 다음 여기 나와 있는 답인 ARP 또는 RARP로 이렇게 나와야 된다. 근데 실제는 여기에 보는 걸 그냥 액면가로 봤을 때는 어디에 가장 가깝냐? RARP가 가까워. 근데 어차피 여기 선택지에 얘밖에 없기 때문에 둘러치고 외치면 맞게 된다라는 얘기야. 이 정도 알아둬야 돼. 네, 정답은 여기서는 일단 ARP로 보자. 자, 51번. 다음과 같은 조건일 경우 설정되는 네트워크 주소 값으로 알맞은 거. 네트워크 주소래. Subnet이 몇 개로 나눠졌어? 4개로 나눠졌네. 이렇게. 일단 보면 subnet 4개로 나눠봐. 이렇게 4개로. 26비트니까 4개로 나눠졌다는 거지. 나눠. 그럼 네트워크 주소를 찾으래. 그럼 194. 자, 보자. 0에서부터 63. 64에서부터 127. 128에서 191. 192에서 255. 됐잖아. 이 호스트가 어디에 소속돼 있어? 194네. 그럼 여기서 네 번째 subnet 4에 들어있네. 네트워크 주소 얼마야? 192네. 그렇죠. 3번이 정답이네. 이렇게 찾아가.
그렇지? 51번의 정답은 3번이야. 자, 52번. 다음에서 설명하는 해당하는 뭐야? 다음에서 <laughs> 설명하는 명령으로 알맞은 것은 이렇게 됐네. 따따따.kite.or.kr 웹서버에 SFTP 서비스가 활성화되어 있는지를 점검하려고 한다. SFTP는 뭐를 사용한다라고 그랬지? SSH를 사용한다고 그랬잖아. SSH. 그럼 몇 번 포트를 확인해 봐야 돼? 22번 포트 확인하면 되겠지? 443번 포트는 뭐야? SSL이야. SSL. 지금은 이제 secure socket네요. 또 Transport Security, TLS, Transport Layer Security, 전송계층 프로토콜이지. 여러 UI가 443번 사용하고 21번은 FTP고 요걸 하니까 활성화되어 있는 SFTP가 22번을 확인해야 되겠지. 자, 4번이 정답이고 이건 일반적으로 그냥 일반 FTP로 활성화되고. 근데 이런 것도 마찬가지야. SFTP라고 해도 같이 쓰거든. 22번 포트만 쓰는 게 아니라 21번, 22번을 같이 써. 그렇게 하니까 여러분들이 좀 웹서버에 응? 웹서버로 나와 있다, 그지? 웹서버에 SFTP가 활성화되는데, 아, 그럼 443번이겠다. 그렇지? 433번.
4, 4번.
어? 4번이야?
네.
근데 얘만 이렇게 봤을 때는 나도 이제 4번을 이렇게 하거든. 근데 웹서버에서 SFTP가 활성화됐다면 얘네들은 웹에서는 뭐를 사용하냐면 기본적으로 SSL, TLS를 이렇게 사용하거든. 그렇다면 443번이 맞아. 근데 어차피 아니 그렇게 봐도 되겠다. 굳이 이렇게까지 하면 4번으로 그냥 정답해도 되겠다. 왜 그러냐면 어차피 SFTP는 SSH를 쓰니까 SSH. 굳이 웹까지 끌어들일 필요 없다. 너무 많은 것도 탈이야. 탈이야. 그래. 4번으로 하자. 근데 여기 웹서버라는 이런 얘기가 별로 안 맞아. 웹이라면 또 물론 뭐 SSL, TLS를 가지고 FTP를 사용하지는 않으니까. 그래. 4번 정답. 오케이. 4번 웹까지 끌어들이지 말자. 자, 응용까지. 자, 50번의 정답 4번으로 하고 애매한 것들이 좀 있어. 자, 53번. 다음 설명에 해당하는 TCP 프로토콜의 패킷으로 알맞은 것은 클라이언트에서 서버로 전송하는 최초의 패킷으로 이 패킷을 받으면 서버는 half open 상태가 된다. 서버는 half open 상태가 된다. 뭐야? 클라이언트에서 서버로 전송하는 최초의 패킷. 뭐지? SYN이야, SYN. 자, 보자고. Three handshake 얘기하는 거야, 지금.
이렇게 SYN 얘를 SYN을 보내게 되면 여기 뭐지? SYN receive를 받아. 그러면 여기 SYN ACK를 보낸단 말이야. 2way로. 요 상태가 half open 상태가 돼버리는 거야. 여기 뭐가 있으니까 SYN 플러스 ACK가 있기 때문에. 왜냐면 요때는 half open 상태가 되는 거야. 왜? 상대 측에서 아직까지 클라이언트 쪽에서 ACK가 안 돌아와 있을 때 요거야. 요거. 여기 합니다. 그럼 어떤 패킷을 받았을 때? 클라이언트에서 서버로 전송하는 패킷에서 서버는 half open 상태가 된다. SYN 패킷을 받았을 때 1번이 되겠네. 요건 SYN ACK, 그 다음 ACK가 들어오게 되면 establish 세션이 확립이 되고 이렇게 되면 된다. 오케이. 자, 54번. 소켓의 모든 정보를 출력하는 SS 명령의 옵션으로 알맞은 거. 모든 소켓 all이지 뭐. 그지? 뭘 바뀌냐? 자, 그 다음 55번. OSI 7계층 모델 중 네트워크 계층과 가장 거리가 먼 프로토콜로 알맞은 거. 네트워크 계층 프로토콜. 아까도 좀 전에 정리했는데 나오네. ICMP. UDP 딱 나오네 여기. 그렇지? 얘는 뭐지? 전송계층 프로토콜이니까 2번이 정답이 되겠고, 나머지는 다 알아야 돼. 네트워크 계층 프로토콜은 좀 알아야 되고 그렇게까지 나올지 모르는데 일단 여기 네트워크 계층 프로토콜도 계층이 있어. ICMP가 가장 상위 계층이야. 그리고 IP, 그 다음 IGMP. IGMP도 이제 상위가 들어갈 수 있고 뭐 IGMP도 있는데 어쨌든 이런 식으로 알아야 돼. 가자. ICMP가 encapsulation 되면은 여기에 IP가 붙기 때문에 얘가 상위로 보는 거야. 보는 거지. 뭐 이렇게까지는 안 나올 것 같은데 나올 수도 있어. 잘 알아두라고. 55번의 정답은 2번 전송계층 프로토콜. 56번 UDP 프로토콜과 가장 관련 있는 서비스로 알맞은 거. 이렇게 나오네. 이건 누가 봐도 뭐지? DNS야. 나머지는 다 TCP 서비스인데 네트워크 관리사니까 이렇게 DNS를 그냥 대놓고 UDP 프로토콜과 가장 관련 있는 서비스 하니까 얘 나오지만 실제로 지금은 다 TCP를 사용하게 돼. 여러분들 그렇지? DNS 서버를 해도 지금은 UDP를 잘 사용하지 않아. 대부분의 서비스들은 다 TCP를 사용하게 돼. 하지만 우리는 여기에 맞춰가자. 네트워크 관리사라든가 또는 리눅스 마스터에 맞춰가자. DNS 누가 봐도. 또 이 UDP를 사용하는 4개의 서비스 반드시 여러분들 기억하라고 그랬지. 뭐뭐 있어? 여기 나온 DNS하고 또 불러봐. 응? 뭐 있어? DHCP. 또 뭐 있어? TFTP. 또 뭐 있어? SNMP. 요 네 개는 꼭 기억하라고 했잖아. 근데 지금 나오는 서비스들은 대부분 UDP 말고는 TCP를 사용하게 돼. 얘네들이 UDP를 기반으로 하는 서비스라고 했잖아. 우리 시험에 나오는 것들은 항상 얘네들 제외한 건 다 TCP야. 여기 딱 제외하게 나오잖아. 이렇게. 자, 넘어가고. 자, 57번 OSI 7계층의 모델에서 데이터 링크 계층이 데이터 전송 단위로 알맞은 거야. 데이터 링크라네. 데이터 링크는 뭐지? 요건 2계층, 프레임이네, 세그먼트 4계층, 전송 계층이네, 소켓, 아까하고 또 동일한 거 나왔네. 요건 1계층. 뭐 요거 굳이 계층을 한다면 세션 계층, 네트워크 계층, 전송 계층, 세션 계층과 가장 관련이 많아요. 소켓이라는 게 원래 IP하고 포트를 매핑시킨 이런 데이터를 말하거든. 그렇기 때문에 일단 얘를 버리더라도 데이터 링크 계층이기 때문에 1번이 정답이 되겠네. 자, 여기까지만 하고 좀 쉴까? 자, 58번. OSI 7계층 모델을 하위서부터 나, 야, 이런 걸 여러분들한테 물어보면, 아, 여러분들 아니지, 참. 온 백성들에게 물어보면, 그렇지, OSI 7계층. 야, 뭐, 어떻게 되니, 이거? 물리 데이터를 아, 이거 4번이 정답이네. 아, 참, 너무나 깜찍한 문제가 나왔어, 오랜만에. OSI 7계층을 세상에 순서대로 표현한 걸 알맞은 거를 찾으라고 나왔다고. 자, 우리 깜찍한 문제 58번이 4번이라는 걸 알고 우리가 좀 쉬었다가 쉬는 시간이니까 이어서 59번.